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육 학년 이 학기 일 단원 분수의 나눗셈의 세 번째 시간이고요. 교과서는 십이 쪽 그리고 십삼 쪽의 내용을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은 앞부분은 수업으로 또 뒷부분은 수학익힘책 풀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따라서 영상을 중간에 멈춰놓고 이 수학익힘책을 풀고 오면 되겠죠. 그래서 오늘 우리가 배워볼 것은 무엇이냐면 지난 시간에 배웠던 분모가 같을 때 분수 나누기 분수 그 두 번째 시간을 공부할 겁니다. 자, 일단 오늘 배울 내용은 굉장히 쉬워요. 왜냐하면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그대로 사용할 것이기 때문에요. 시작해 볼게요. 자, 일 번부터 볼게요. 소금 칠분의 오 킬로그램을 소금 칠분의 이 킬로그램이 가득 차는 컵에 나누어 담으려고 한대요. 마찬가지로 첫 문제는 항상 실생활과 관련된 문제가 나오죠. 요걸 통해서 익숙해지는 겁니다. 자, 그럼 몇 개에 가득 채울 수 있을까요? 요거는 이제 식을 먼저 쓰면 되겠죠. 칠분의 오 킬로그램을 칠분의 이 킬로그램씩 가득 차는 컵에 나눠 담는다. 요렇게 식을 세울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지난 시간에 배웠던 분모가 같을 때의 나눗셈은 분자끼리 나누어라. 따라서 오 나누기 이가 될 것이고 이것은 육 학년 일 학기 분수의 나눗셈에서 배웠죠. 이분의 오가 된다고 했습니다. 자, 남는 소금은 컵에 얼마를 차지할까요? 네, 이분의 오는 대분수로 이와 이분의 일이니까 남는 소금은 컵에 반 컵을 차지하겠죠. 이분의 일 컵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. 다음 이 번 풀게요. 칠분의 오 나누기 칠분의 이를 구해봅시다. 아, 이번에는 그림으로 나오겠구나 라는 걸 우리는 알고 있죠. 자, 그림에 나타내보세요. 나타내보면 이렇게 색칠할 수 있고요. 이것을 칠분의 이 크기의 컵에 나누어 담아보면 이렇게 칠분의 일 다섯 개를 칠분의 일 다섯 개 이렇게 옮겨 담으면 되겠죠? 따라서 두 컵과 반 컵이 생긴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제 문제를 풀면 소금은 컵에 얼마만큼을 채울 수 있을까요? 네, 여기 보면 한 컵, 두 컵, 반 컵 해서 두 컵 반이 나오겠죠? 칠분의 오 나누기 칠분의 이는 얼마일까요? 네, 위에서 풀었죠? 이와 이분의 일이다. 혹은 이분의 오다. 구한 답이 맞는지 확인해 보세요. 네, 맞겠죠? 자, 삼 번으로 넘어가 봅시다. 오 나누기 이를 이용하여 칠분의 오 나누기 칠분의 이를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. 네, 요거 사실 지난 시간에 한 거죠. 네, 한 거니까 간단하게만 볼게요. 자, 이 문제에서는 이 두 그림을 보면서 우리가 무엇을 느껴야 되냐면 준기가 계산한 오 나누기 이나 지혜가 계산한 칠분의 오 나누기 칠분의 이나 그림으로 그려놓으면 사실 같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. 우리는 이걸 지난 시간에 배웠잖아요. 간단하게 넘어가면 되겠죠. 오 나누기 이와 칠분의 오 나누기 칠분의 이를 비교해보세요. 여기 비교했죠. 오 나누기 이를 이용하여 칠분의 오 나누기 칠분의 이를 계산하는 방법을 말해보세요. 요거는 지난 시간에 우리 했잖아요. 분모가 같을 때 분수의 나눗셈은 어떻게 한다? 분자끼리 한다. 따라서 칠분의 오 나누기 칠분의 이가 오 나누기 이가 되는 거였죠. 자, 이번에도 나왔습니다. 별 세 개짜리 분모가 같은 분수 나누기 분수의 계산 방법을 이야기해 보세요. 요거 어디서 봤어요?
요 앞에 그대로 써 있잖아요. 그죠? 따라서 요거 있는 거 복습하란 뜻이겠죠? 분모가 같을 때 분수 나누기 분수의 형태는 분자끼리 나누어라. 네, 지난 시간에도 했고 이번 시간에도 했어요. 이 정도면 우리 모두 알고 있다고 생각하면 되겠죠? 자, 문제 사 번은 예, 아주 간단합니다. 왜냐하면 방금 배웠었던 분모가 같을 때의 분수의 나눗셈 형태니까요. 어떻게 한다고요? 분자끼리 나누어라. 적용해보면 요렇게 분모 다 빼버리고 분자만 남겨놓으면 되죠? 우리 요거 계산하는 법 모르는 사람 있어요? 어허, 그러면 안 되는데. 왜냐하면 일 학기 분수의 나눗셈 첫 번째, 두 번째 시간에 우리 이거를 배웠잖아요. 요거 어떻게 한다 그랬죠? 나누어지는 수는 분자로, 나누는 수는 분모로 간다고 했습니다. 따라서 모두 계산해 보면 네, 요렇게 답을 도출할 수 있겠죠. 추가로 더 배운 내용은 없습니다. 지난 시간에 했던 분모 같을 때 분자끼리 나누어라만 활용하면 되는 겁니다. 자, 요렇게 오늘의 수학책 수업은 모두 끝났고요. 이제 여러분은 수학 익힘책 팔 쪽과 구 쪽을 풀고 오시면 됩니다. 알았죠? 네, 여러분 수학 익힘책 다 풀고서 이 강의를 보는 거예요. 지금 무작정 이거 보는 거 아닙니다. 다들 그러고 있죠? 네, 그럼 이제 선생님과 함께 익힘책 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일 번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. 네, 요 그림은 아까 그 남자애와 여자애 나오는 그 그림에서 본 거죠. 오분의 삼 나누기 오분의 이는 뭐다? 분자끼리 해준 것과 같다. 따라서 정답은 이분의 삼 혹은 일과 이분의 일이라고 쓰시면 됩니다. 선생님은 대분수로 굳이 안 고쳐도 된다고 생각하니까 편한 걸로 쓰시면 됩니다. 그럼 다음 이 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. 분모가 같을 때 분수의 나눗셈 어떻게 한다? 분자끼리 한다. 따라서 정답은 삼분의 칠, 이와 삼분의 일이 되겠습니다. 다음 삼 번 관계 있는 것끼리 이어보세요. 네, 제대로 풀라는 소리죠. 또 나왔죠. 분모가 같을 때 분수의 나눗셈은 분자끼리 나누어라. 따라서 요렇게 될 것이고, 요 과정이 어려운 사람은 육 학년 일 학기 분수의 나눗셈을 다시 공부해야죠. 해보시면 요렇게 되겠네요. 그럼 넘어갈게요. 사 번 계산 결과를 비교하여 동그라미 안에 요 기호들 중에 하나를 알맞게 써 넣으란 얘기죠. 분모가 같을 때는 분자끼리 한다고 했죠. 따라서 이렇게 됐네요. 식만 봐도 둘이 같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. 따라서 정답은 같다. 오 번 슬기는 우유를 구분의 사 리터, 지혜는 구분의 삼 리터 마셨다고 합니다. 슬기가 마신 우유량은 지혜가 마신 우유량의 몇 배인지 구해보세요. 자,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식을 세우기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그런데 식을 세우기 어려운 이유는 이 우리가 분수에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. 이 숫자를 바꿔보면 식을 세우는 게 아주 쉽습니다. 자, 예를 들어 슬기가 구 리터, 지혜가 삼 리터를 마셨다고 하면 요럴 때 이 문제는 식을 세우는 게 쉽죠. 슬기가 마신 양은 지혜의 몇 배입니까? 아, 구 나누기 삼이겠구나 하면 되죠. 따라서 이 식 세우기 어려운 사람들은 이 구분의 사와 구분의 삼을 여러분이 편한 숫자로 바꿔놓고 생각해보면 식을 세우는 법을 알 수 있습니다. 이건 식을 세우면 이 방법 그대로 가져다 써서 이렇게 구분의 사 리터 나누기 구분의 삼 리터가 될 것이고, 분모가 같으니까 분자끼리 해주면 되고, 따라서 정답은 삼분의 사 혹은 일과 삼분의 일이 되겠습니다. 네, 이 문제는 상당히 중요했습니다. 왜냐하면 내용 자체는 쉽지만 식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어려운 친구들이 있을 것 같네요. 다음 문제.
육 번 조건을 만족하는 분수의 나눗셈식을 모두 써보세요. 네, 이런 문제들은 조건을 잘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겠죠. 조건 파악 먼저 해보면 칠 나누기 오를 이용해라. 분모가 십보다 작은 진분수의 나눗셈이다. 분모는 같다. 요 세 가지 조건을 이용하면 되겠죠. 일단 칠 나누기 오를 이용한 분수의 나눗셈 식을 모두 써보면 네, 일분의 칠 나누기 일분의 오부터 구분의 칠 나누기 구분의 오까지 쭉 쓸 수 있겠죠. 보면 분모가 다 같으니까 이건 만족했고요. 칠 나누기 오를 이용했으니까 이것도 만족했습니다. 자, 두 번째, 분모가 십보다 작은 진분수의 나눗셈이다. 따라서 네, 요 중간에 있는 칠분의 칠 나누기 칠분의 오 아래 것들은 다 안 됩니다. 그죠? 왜냐면 요것들은 진분수가 아니잖아요. 따라서 진분수의 나눗셈은 여기는 두 개만 해당한다. 요렇게 두 가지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육 학년 이 학기 일 단원 분수의 나눗셈 세 번째 시간을 마무리했습니다. 오늘의 핵심은 마찬가지로 분모가 같을 때 분수의 나눗셈은 분자끼리 나누어라 였었죠? 요거 꼭 기억하시면 됩니다. 그럼 우리는 다음 네 번째 시간으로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. 여러분 안녕.